오늘 강론은 서울대교구 정의평화위원회 하성용 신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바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은 세상이 좋아져서 삼 년이면 강산이 바뀐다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삼 년이든 십 년이든 강산이 몇 번 바뀔 만큼 시간이 지났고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우리 사회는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월호 참사는 여전히 십 년 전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그만하라고, 이제는 잊으라고, 이제는 새로 출발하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는데 시간이 지났으니 그만하라고 말하는 것은 폭력입니다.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는데 잊으라고 말하는 것은 강압입니다. 아무것도 해결된 것이 없는데 새롭게 출발하라고 말하는 것은 갑질입니다. 지난 십 년간 유가족들이 국가에게 원한 것은 진상규명 하나였습니다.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를 이 사회에서 매장시켜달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지난 십 년간 진상규명 하나 제대로 해주지 않은 국가였습니다. 헌법에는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지만 세월호를 비롯한 여러 사회적 참사들은 지난 십 년 동안 계속 어이없이 벌어져 왔고 그때마다 그 자리에 있었어야 할 국가는 자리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그만하라고, 이제는 잊으라고, 이제는 새롭게 출발하라고 폭력적이고 강압적이고 갑질적으로 유가족에게 강요하기에 앞서서 기본 중의 기본인 진상규명부터 해주기를 제발 국가에게 바라봅니다. 희생자나 피해자에게는 그 누구라도 그만하라고, 잊으라고, 새롭게 출발하라고 요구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희생자와 피해자들만이 그것을 시작할 수 있을 뿐입니다.
감히 지난 십 년의 유가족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대를 살아왔던 사람으로서 유가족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일에는 감히 동참하고 싶고 또 동참하자고 여러분들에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의 뜻으로 또 우리 모두의 힘으로 우리는 국가에 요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난 십 년 동안 이야기했던 그 한 가지의 말을 이제는 우리 모두의 힘으로 국가에게 요구하고자 합니다. 제발 다른 것에 대한 생각은 하지 말고 진상규명을 하는 일에 우리가 믿고 사랑하는 국가가 나서주기를 이 자리에서 간절히 바라봅니다.